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찬란한 순간 함께하고 싶은 웨딩 커뮤니케이터 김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스스토리.
예식을 진행하다 보면요, 이제 많이들 하시는 말씀이 내 예식을 전문 사회자가 아닌 지인 사회자가 진행했으면 좋겠어요 라는 말씀을 많이들 하시는데요. 우선 제가 상담을 진행하다 보면 신랑 신부님들이 많이들 말씀하세요. 처음 보는 사회자가 내 예식을 진행하는 게 조금 부담스러워요. 혹은 제 친구가 내 예식을 진행해 주는 게 조금 의미 있을 것 같아요 라는 말씀이에요. 하지만 예식의 사회자는 오케스트라의 지휘자와 같습니다. 오케스트라는 지휘자의 지휘에 맞춰서 모든 악기가 조화를 이뤄서 연주가 진행되죠. 예식에서의 사회자는 지휘자처럼 모든 예식의 큐가 사회자 멘트 끝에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자 멘트 끝에 모든 음향 큐, 조명 큐, 그리고 컨시어지들이 움직이죠. 신랑 입장, 신부 입장, 그리고 혼주 입장까지 모든 컨시어지들이 신랑 신부님을 도와주게 되는데요. 그런데 지인 사회자분들은 이런 진행에 있어서 조금 미흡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상황을 보지 않고 대본만 보기 때문입니다. 당일날 너무 긴장되고 떨리겠죠. 친구 결혼식이다 보니까 잘해주고 싶고, 그리고 하객에는 친한 친구들이 너무 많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긴장될 테고, 또 생각보다 조명은 어두운 곳이 많아요. 그래서 대본은 잘 보이지 않고 식수는 익숙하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긴장이 돼서 대본만 바라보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상황을 보지 않게 되는 거예요. 이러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요. 드레스 이모님이 드레스가 정리가 되지 않았는데 신랑 신부 행진을 외친다던가, 혹은 아버님의 덕담이 다 마치고 내려가셨는데 그때서야 신랑 신부 아버님께 인사를 외치다던가, 이렇게 되면요, 신랑 신부님 당황하시죠? 컨시어지도 당황해요. 그리고 하객들도 당황하고 모두가 다 당황할 수밖에 없겠죠? 또 예식에는 여러 가지 돌발 상황들이 발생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 돌발 상황들에 대해서 대처할 수 있는 대처 능력이 조금 미흡할 수밖에 없습니다. 리허설을 충분히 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신랑님이나 신부님께서 신랑 입장이 외쳐지지 않았는데 갑자기 입장을 하신다거나, 감사 인사 때 신부님께서 갑자기 눈물샘이 폭발하신다거나 여러 가지 돌발 상황들이 있는데요. 이때 전문 사회자님처럼 분위기를 리드할 수 있는 멋진 대사를 할 수 있으면 가장 베스트고요. 그렇지 않으시다면 지금 신랑님이 멋지게 입장을 시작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혹은 지금 신부님께서 눈물을 흘리고 계십니다 라는 상황을 중계하는 정도의 멘트도 괜찮으세요. 하지만 이것도 사실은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돌발 상황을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미흡하다는 거. 그래서 상황을 지켜보고만 계시다면 조금 곤란해지겠죠. 마지막으로 사회자님이 대본대로만 읽으시는 거예요. 예식에서 가장 중요한 또 한 가지는 박수 유도거든요. 그런데 이 박수 유도는 대본에서 딱 한 번씩만 쓰여 있습니다.
그런데 대본대로만 읽으면 어떻게 될까요? 박수 유도는 딱 한 번만 하게 되겠죠. 한 번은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신부 입장이었는데요. 사회자님께서 대본대로 오늘의 진정한 주인공 아름다운 신부 입장이 있겠습니다. 신부 입장. 그런데 신부님이 음악이 한 곡이 다 끝나갈 때쯤 버진로드 중간까지밖에 안 온 거예요. 사회자님은 아무 말씀도 안 하고 입장을 바라보고만 계시는 거예요. 하객들도 함께 신부님의 입장을 바라보고만 계시게 되거든요. 그럼 여기서 사회자님이 자연스럽게 뜨거운 박수 유도해 주시면 너무 좋잖아요. 근데 이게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막 달려갔어요. 그래서 사회자님한테 말씀드렸죠. 사회자님, 박수 유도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근데 사회자님이 너무 긴장하신 나머지 제 말을 못 알아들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급하게 적어드렸어요. 그랬더니 사회자님이 그걸 보시고 빠르게 읽어주셨어요. 여러분, 신부님께서 버진로드를 끝까지 입장하실 수 있도록 뜨거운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래서 박수 유도를 해주셨고 신부님이 입장을 마치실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내 결혼식에 내 친구 사회자 혹은 내 지인 사회자가 전문 사회자보다 예식을 못 볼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렸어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내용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찬란한 순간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은 웨딩 커뮤니케이터 김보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어스스토리.